안녕하십니까. 종목 분석을 누구보다 디테일하게 디테일스탁입니다. 오늘은 잭슨홀 결과 분석과 향후 주도주 섹터 탐색이란 주제로 영상 올립니다. 이번 영상은 앞서 종목 선정의 원칙과 시장 흐름 읽기라는 영상의 후속 영상으로 앞으로의 주도주 섹터를 탐색하는 내용입니다. 지금 시점에 어떤 섹터를 투자하는 게 맞는지 알고 싶거나 잭슨홀 미팅 이후 짧은 스윙으로 수익 가져가고 싶은 분들께 추천할 만한 영상입니다. 참고로 일부 내용은 재생 목록 중 주식투자 기본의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란 영상에서 보실 수 있고, 이 부 내용은 섹터 시장 분석 재생 목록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주식 투자를 하신다면 종목 분석 영상보다 훨씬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영상이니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잭슨홀 미팅에서 각 연은 총재들의 발언을 보시면 자산 매입이 현재 경제에 도움이 안 된다던가 테이퍼링을 빨리 해야 한다, 인플레이션의 위기가 있다는 식의 여러 발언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발언은 파월의 발언이었습니다. 경제 진전하면 올해 테이퍼링을 진행하겠으나 물가는 기준에 만족하지만 고용률이 미치지 못한다는 부분입니다. 그의 발언 이후 미국 삼 대 지수는 폭등하기 시작했으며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게 됩니다. 잭슨홀 미팅의 핵심 의의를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은 별개라는 점과 인플레이션과 고용률을 기준으로 테이퍼링 여부를 결정하겠다는 부분이네요. 앞선 발언은 흔히들 테이퍼링을 긴축 정책이라고 인식하는 시장에 대해 확장 정책을 완화하는 것뿐이라는 메시지를 확실하게 전달한 거죠. 비슷해 보이지만 두 가지는 다릅니다. 테이퍼링의 시계가 돌아갈 때도 시장의 통화량은 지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니까요. 월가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건 금리 인상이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는 것이었는데 연준은 금리 인상은 매우 보수적으로 할 거라는 의사를 지속적으로 전달했죠. 그 구체적인 기준으로 나온 건 인플레이션과 고용률입니다. 현재 시장은 글로벌적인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는데요. 코로나 팬데믹의 침체로부터 빠르게 벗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이 인플레이션의 원인에 대해서는 이견이 있는 편입니다. 단순한 공급 병목에 의한 현상인지 아니면 완화적 통화정책에 의한 화폐가치 하락에 의한 것인지 말이죠. 파월의 경우 공급 과잉으로 글로벌 저성장 기조를 만들었던 신흥국 생산기지화나 생산기술의 발전 등의 요소는 건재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증거로 노동자들의 임금은 꾸준히 증가하지 않는다는 점이나 현재의 인플레이션이 공급 병목이 심했던 자동차 등 일부 요소에 집중되었던 점을 들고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인플레이션은 연준의 기준치를 훨씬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빠른 긴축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긴축을 결정할 다른 하나의 주요 지표로 지목된 게 고용률입니다. 칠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매파적 발언이 강하게 나온 건 미국의 고용률이 가파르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칠월에는 구십사만 개의 일자리가 생겨날 정도였죠. 다만 그 이후로 델타 변이가 확산되면서 팔월 일자리 증가는 월가 칠십오만 개 증가 수준 예상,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육십만 개 증가 수준에 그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지표가 확실히 나오는 건 구월 삼일 고용보고서 발표에 달려있는데 이 수치에 따라 테이퍼링 시작 시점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결정은 아마 구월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에서 결정되겠네요. 고용률 둔화가 빨라진다면 십일월 정례회의에서 결정될 가능성도 있고요. 올해 내 테이퍼링을 시작한다고 했으니 십일월 테이퍼링 시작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한편으로 이번 미팅에선 인플레이션을 이야기하면서 내구재 대비 일반 소비재나 서비스 쪽 소비는 약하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델타 변이의 영향일 수도 있는 부분이죠. 잭슨홀 미팅 결과 발표 이후 핵심 경제 지표의 동향을 볼까요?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되면서 다우, 에스앤피, 나스닥의 미국 삼 대 지수가 모두 오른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미국의 중소형 경기민감주가 많이 포진되어 있던 러셀 이천은 매우 큰 폭으로 오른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코인도 마찬가지로 급등했고 국채금리는 떨어졌습니다. 금, 은, 구리, 유가 모두 큰 폭으로 상승한 것과 함께 미국 달러 지수도 떨어지고 한화 가치는 올랐습니다. 한화의 경우 금리 인상 이벤트 영향도 있어서 천백팔십 원대까지 올랐던 게 천백육십 원대까지 빠르게 떨어졌네요. 가장 중요한 건 잭슨홀 미팅 시 비중이 큰 신흥국 중 장이 열려 있었던 브라질 보베스파 지수도 크게 상승했다는 겁니다. 사실 테이퍼링은 신흥국으로부터 자금을 회수하는 영향도 있기 때문에 미국 지수는 좋더라도 신흥국은 추락할 가능성도 있는데 브라질 지수가 견조했던 걸 보면 다음 주 월요일 아시아 장세도 나쁘지 않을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금요일 잭슨홀 이벤트로 인한 미국 지수 내 주요 종목이 어떻게 변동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다우지수의 삼십 개 구성 종목을 보면 눈에 띄는 건 보잉이나 디즈니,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등 코로나 turnaround주나 쉐브론과 같은 유가 연동 경기 민감주, 그리고 인텔, 애플과 같은 기술주가 강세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금융 쪽 주식도 많이 올랐죠. 반대로 일반 소비재와 바이오주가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한편 나스닥 백의 구성 종목을 보면 그 특징이 좀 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램 리서치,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케이엘에이, 에이에스엠엘 등의 반도체 장비주가 강세를 보였고 에이엠디, 엔비디아, 마이크로칩, 브로드컴 등 다양한 fabless 종목도 매우 강세를 보였죠. 그 밖에 강세 종목은 플랫폼주가 많았는데 미국은 워낙에 플랫폼 강국이기 때문에 그 플랫폼이 어떤 업종을 영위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와 관련된 매치그룹, 고용과 관련된 워크데이와 같은 종목이 강세였던 반면 줌비디오 같은 코로나 관련 플랫폼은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였네요. 바이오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상대적 약세를 보였습니다. 좌측 상단으로부터 우측 하단까지 변동률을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건데 좌 반도체, 우 바이오의 배치가 보이시죠? 또 앞서 언급드린 델타 변이로 인한 일반 소비 둔화는 소비재 관련된 기업들의 상대적 약세를 만들기도 했을 겁니다.
나스닥은 기술주 위주의 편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보면 좀 더 다른 양상을 볼 수 있습니다. 오백 개 종목을 모두 분석하긴 어려우니 상하위 이십 개 종목씩을 봤는데요. 가장 강세였던 섹터가 보이십니까? 바로 석유와 관련된 기업입니다. 앞서 언급한 반도체 업종도 포진되어 있고요. 역시 여기서도 바이오 종목과 유통, 소비재 종목이 약세인 게 보이죠. 즉 시장은 유가가 연동된 경기민감주를 최선호 픽으로 삼고 반도체를 차선호 픽으로 삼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전 시장 흐름 파트 일 영상에서 테이퍼링 준비 단계에서 경기민감주가 주도주가 되며 성장주도 강세를 보인다는 점을 말씀드렸죠. 마찬가지의 흐름이 이번 시장에서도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다만 반응 시점이 당시보다는 빠른데 아마 시장의 학습 효과가 발생했기 때문이겠죠. 금요일 주도주 동향을 보면 아래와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테이퍼링을 당기지 않는 건 델타 변이로 인해 일반 소비재와 서비스업 성장 둔화가 예상되며 고용 증가율도 큰 폭으로 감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유통 소비재 섹터가 하락하는 거죠. 반면 테이퍼링을 미룰 정도로 델타 변이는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 전국민 부스터샷 맞으며 with 코로나로 전환하려 하고 있으며 따라서 성장주 중 바이오주는 하락 기조를 보였습니다. 동시에 언택트 관련주도 하락했죠. 테이퍼링 일정이 예정대로 연내 시작한다고 하는 건 전반적인 경기는 살아날 거라는 점에서 유가 상승과 경기 민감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미국은 자원강국이기 때문에 가장 강한 경기 민감주인 석유 기업들이 초강세를 보였죠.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으로 인한 긴축의 개념 분리는 미국의 주도 성장주인 플랫폼 기업들의 상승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그중 포스트 코로나와 관련된 기업들이 상승했죠. 경기에 민감하면서 향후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반도체 업종이 또 큰 폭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앞으로 몇 주, 몇 개월 동안의 등락과 부침이 있더라도 이 기조는 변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어도 미국 시장에선 말이죠. 한국은 어떨까요? 일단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한국 시장에 나온 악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주식 아이피오는 신규 상장 두 종목에 의한 수급 악재였는데 그들의 거래량이 떨어지면서 많이 해소된 모습입니다. 환율 급등 악재는 기준금리 인상으로 환율이 하락 전환하면서 재료 소멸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고요. 반도체 피크 아웃은 디램 반도체 지-, 가격이 지속 하락하기 때문에 해소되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미국장에서 반도체가 반등할 때 메모리 반도체 업종인 마이크론도 상승했다는 점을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몇 주 더 지켜봐야 확실해질 것 같습니다. 엠에스시아이 분기 변경, 정확히는 외국인 패시브 펀드 수급은 여전히 시장에 영향을 끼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팔월 이십사일, 이십오일엔 잠깐 매수로 돌아서더니 그 이후로는 여전히 매도 우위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중국 민간 규제는 추가 규제 여부가 중요하다고 봤는데 연예인 규제라는 새로운 칼이 나왔습니다. 엔터, 콘텐츠 관련주 흐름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부분이겠네요. 중국 정부는 정말 상상을 초월한 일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흐름은 많은 규제로 인해 글로벌 패시브 펀드들의 중국 비중을 축소하는 결과도 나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한국장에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북한 미사일은 시장에 거의 영향을 안 주고 있으나 여전히 미사일을 날릴 가능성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앞에 있는 세 변수는 이번 잭슨홀 미팅 결과를 볼 때 글로벌 경기는 호조되며 테이퍼링 일정도 구체화되기 시작한 시점입니다. 이 흐름은 미국과 비슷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문제는 코로나 국내 확산에 대한 부분이겠네요. 미국과 달리 국내는 백신 보급률이 낮기 때문에 경제 정상화의 시간이 더 늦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백신 접종 속도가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에 주식은 빠르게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주식엔 선반영이란 좋은 개념이 있으니까요. 향후 국내 주도주를 알기 위해선 코스피, 코스닥의 구성에 대해서 뜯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주도주 섹터 탐색은 기본적으로 대형주를 기반으로 해야 합니다. 앞서 소개드린 탄소 배출권 섹터처럼 스몰 캡이라면 시가총액 일, 이조 정도 종목을 살펴봐도 상관없겠습니다만 그와 같은 섹터는 아무리 큰 상승을 보이더라도 시장 주도주가 되긴 어려우니까요. 코스피, 코스닥의 시가총액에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대형주이기 때문에 대형주의 움직임과 코스피의 움직임의 상관관계는 영 점 구팔육으로 엄청나게 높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우선주 포함해서 전체 비중이 사분의 일 정도나 되죠. 따라서 투자는 중소형주를 하더라도 대형주의 흐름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대형주의 흐름에 의해서 그 전후방 산업을 영위하거나 동일 섹터인 종목은 큰 변화가 생기니까요. 게다가 대형주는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한번 모멘텀을 받으면 그 방향으로 꾸준히 움직여줍니다. 흐름이 변화할 때는 시장에서 가장 먼저 반응하기도 하고요. 앞으로 시장 흐름을 예측하는 데는 코스피, 코스닥을 대표하는 구성 종목을 아시고 그들의 흐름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코스피 시총 십 조 이상의 종목들을 추려 그들의 분류 섹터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다만 이 분류는 코스피가 처음 생길 때 기준의 카테고리이기 때문에 현재 시장을 분석하는 데는 아쉬움이 많은 분류입니다. 예를 들어 네이버, 카카오 등의 플랫폼 기업은 엔씨, 넷마블과 같은 게임 기업과 전혀 다른 흐름을 보이는데 같은 섹터에 포함되어 있으며 화학 업종 내에서도 화장품주와 배터리주는 완전 다르게 취급을 받아야 하죠. 따라서 이들 종목을 재분류해봤습니다. 기준은 제 생각대로 했으나 구독자분들께서는 각자의 기준으로 나눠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가장 중요한 건 앞으로의 세상은 디지털화가 중요하며 지금의 세상은 코로나로 인해 좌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들을 고려하고 비슷한 흐름의 업종을 한데 묶어 재분류했습니다. 또 그들을 기술주, 경기민감주, 경기방어주로 나눴으며 좌측으로 갈수록 성장주, 우측으로 갈수록 실적주로 분류되게 배치했습니다. 좌측의 끝단에는 바이오, 플랫폼, 메타버스, 콘텐츠처럼 성장주 성향이 짙은, 즉 실적은 따라오지 않는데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난 종목이 있습니다. 배터리는 성장성이 크나 올해나 내년부터는 실적도 따라올 수 있는 종목군들이 생기는 시점이고요. 게임은 개별 차이가 크지만 역시 산업의 성장 속도가 큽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비비아이지 종목들이죠. 그 이후에 배치되는 게 전기전자, 반도체인데요. 이들은 그들의 세부 섹터에 따라 단순 기술 성장주이기도 하고 경기 민감주이기도 합니다. 앞선 종목들보다는 실적이 견실하기에 좀 더 실적주에 가깝지만 시장 파이도 커지기 때문에 성장주이기도 하죠.
자동차는 전통적인 실적주, 경기 민감주였지만 성장주로 전환하기 위한 기로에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들의 배터리 부분만 조명받았지만 앞으로는 다른 분야도 성장주로 편입될 가능성이 높고 또 그런 시장의 흐름이 진행되고 있기도 하죠. 경기 민감주는 글로벌 경기와 국내 경기로 나눴는데요. 글로벌 유가와 연동되어 있으며 국제 수요와 관련이 깊은 화학, 소재, 에너지를 별도로 분류하고 국내 경기와 관련된 종목군은 포스트 코로나 turnaround로 묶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국내 코로나 확진자와 관련이 깊다는 점입니다. 경기에는 민감하나 코로나와 연관성이 적은 건설, 기계는 별도 편성하고 경기 방어주는 금리정책 영향을 짙게 받는 금융지주 쪽과 전력, 렌탈, 통신 등 기타 종목으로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들 모두를 아우르는 전체 트렌드는 이에스지이며 친환경, 특히 수소경제와 관련된 기업들은 주목할 필요가 있기에 이렇게 표시해두었습니다. 이들은 배터리에도 자동차에도 전기전자나 글로벌 경기 등 다양한 분야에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분류하기가 어려운 부분도 있었고요. 참고로 각 섹터가 성장주 성향이 짙은지 실적주 성향이 짙은지는 제 기준에 따라 나누면 이 그림과 같습니다. 실적이 동반하지 못하는 바이오와 메타버스는 성장주 성향이 가장 크고 현재 성장과 실적을 모두 동반하는 종목은 자동차와 반도체겠네요. 배터리는 점차 우측으로 가고 있고 자동차는 점차 왼쪽으로 갈 겁니다. 글로벌 경기 민감주 중에서는 에너지가 성장주에서 실적주까지 모두 커버합니다. 친환경 에너지에서부터 기존 원자력이나 화력발전 등 다양한 분야가 포진되어 있으니까요. 화학 소재도 마찬가지고요. 테이퍼링을 고려할 때 앞으로의 흐름에서 좋아질 섹터는 이 성장과 실적이 모두 겹쳐있는 영역에서 발생할 겁니다. 따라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은 이쪽 섹터를 위주로 구성하는 게 좋겠죠. 각 섹터에서 중요한 주도주를 엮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바이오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있습니다. 백사십오조 원 규모로 종목의 차이는 제약을 위주로 하는 셀트리온과 위탁 생산을 위주로 하는 삼성바이오로직스로 나눌 수 있겠죠. 플랫폼, 메타버스 콘텐츠는 익히 아시는 대로 네이버, 카카오와 엔터주의 대장이면서 글로벌 플랫폼 기업 가능성 있는 하이브, 비투비 플랫폼에 가까운 삼성 에스디에스가 있습니다. 백육십조 원 규모입니다. 배터리는 배터리 생산 삼 사와 음극재, 양극재를 모두 공급하여 수직 계열화까지 맞춰 시가총액이 큰 포스코 케미칼까지 편성하면 약 백사십이조 원 규모입니다. 전기전자는 전자제품인 가전과 디스플레이를 대표하는 엘지그룹의 두 종목, 그리고 전기산업 대표주인 삼성전기가 있죠. 사십사조 규모로 작아 보이지만 사실 삼성전자도 삼분의 일가량은 이쪽 포트겠습니다. 게임은 사 대 게임주가 있는데 십조 이하 종목 중에선 카카오게임즈를 더했습니다. 이 네 종목이 주도주라고 볼 수는 있지만 이들의 특징은 개별 장세 성향이 강하다는 겁니다. 특정 이벤트에선 섹터 전체가 좋게 반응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개별 호재, 악재에 대한 변동이 더 큰 종목들이죠. 반도체는 메모리, 비메모리를 모두 영위하는 삼성전자와 메모리 위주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백칠십육조 원 규모로 국내 시장에서 가장 큰 섹터입니다. 이들의 후방산업을 고려하면 더 큰 비중을 차지하죠.
자동차는 현기와 이들의 부품기업인 모비스까지 약 백사조 원의 규모이며 글로벌 경기 종목은 유가와 연동이 큰 정유, 해운, 철강, 조선의 대표주와 친환경 에너지 선도기업인 두 곳을 들 수 있습니다. 칠십사조 원 규모이네요. 포스트 코로나 turnaround도 항공, 생필품, 화장품, 의류, 음식료의 대표 종목을 뽑았는데 이들 중 코로나로 인한 피해 정도는 차이가 크기 때문에 역시 개별 종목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십팔조 원 규모입니다. 건설기계는 워낙 많은 종목들의 시가총액이 분산되어 있지만 일단 대형 삼 사와 현대건설기계까지를 보고 흐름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기방어주는 한국전력, 케이티앤지, 에스케이텔레콤 세 개 종목의 흐름을 보면 되고 금융은 은행, 보험을 위주로 보되 카카오뱅크는 좀 더 플랫폼 기업적인 특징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 종목들의 흐름을 보다 보면 앞으로 어떤 종목을 투자해야 되는지 감이 잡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잭슨홀 미팅 후 미국 장의 반응을 본다면 단기적으로 강세, 약세를 보일 섹터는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바이오 약세, 미국의 플랫폼 기업처럼 한국의 성장주 역할을 하는 플랫폼, 메타버스, 컨텐츠, 배터리는 강세를 보일 것이고 미국의 반도체 상승과 앞서 언급엔 없었지만 자동차 섹터도 좋았던 것과 연동되어 반도체, 자동차도 강세겠네요. 짧은 기간 동안 강한 반응을 보일 섹터는 글로벌 경기와 흐름이 연동된 이 섹터입니다. 국내 코로나 turnaround는 글로벌 경기주와 함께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만 그 이후의 흐름은 월 화요일 확진자 수에 달려 있습니다. 미국과 상황이 좀 다르니까요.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되어 건설, 기계, 경기방어, 통신은 약세고 금융 쪽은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하면 아래와 같겠네요. 유가 연동과 유가 상승 관련주는 큰 폭으로 오를 테고 반도체는 미국의 메모리까지 올랐으니 호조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이렇게 반응하겠지만 문제는 그 이후겠죠. 장기 상승으로 추세로 전환하냐는 앞으로 발생하는 주도 섹터에 달려 있습니다. 시나리오는 두 개로 정리되겠는데요. 첫째는 사 분기 박스권 돌파 양상을 보이는 겁니다. 이 경우 앞서 언급드린 섹터 중 대형주 시가총액 백조 이상의 대형 섹터에서 주도 섹터가 발생할 텐데요. 반도체, 자동차, 플랫폼 종목 중 주도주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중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건 반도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워낙 시가총액이 압도적으로 크니까요. 구월 에프오엠씨로 마지막 조정을 받고 십일월 테이퍼링이 시작하면서 대세 상승이 시작되는 거죠. 이 경우 관심 종목은 반도체가 주도한다면 실적이 들락날락한 반도체 장비나 실적이 작은 국내 팹리스보다는 반도체 소재와 부품 종목이, 장비라면 파운드리 관련된 종목이나 디디알 파이브 관련 세대교체 관련 종목이 좋을 겁니다. 자동차가 주도한다면 배터리는 당연히 대세 상승을 하겠으나 고점 부담이 크기 때문에 차량용 반도체나 자율주행 등 상승이 적었던 스몰 캡을 눈여겨봐야 합니다. 카카오와 네이버가 주도한 양상일 경우 당연히 메타버스와 컨텐츠주에서 기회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가능성은 박스권 장세 후 피크 아웃하는 겁니다.
현재 신흥국의 퍼는 점차 감소하는 추세이며 코스피 실적도 올 이 분기가 고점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외국인 수급 빠지고 있습니다. 패시브 펀드의 매수 받침이 되는 삼천 선과 비중 초과가 크게 되는 삼천사백 선 사이에서 횡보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이 경우 대형 섹터가 상승할 수급이 없기 때문에 비교적 중소형 섹터이면서 테이퍼링 흐름에 맞는 종목을 투자해야 됩니다. 실적을 어느 정도 동반했으면서 새로 파이가 커지고 있는 탄소 배출권 섹터나 스마트 팩토리 등의 성장주를 선택하거나 글로벌 경기에 민감한 조선, 해운, 철강을 포트에 담는 거죠. 어쨌거나 대형주는 여전히 안전하진 않습니다. 외국인의 신흥국 비중과 한국 비중에 대한 리스크가 있는 데다가 지금까지 한국 시장을 끌어올린 개인 수급이 대출 규제로 피크 아웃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중국 규제로 인해 중국이 언더퍼폼할수록 한국 시장 자금 유출 가능성도 높고요. 다만 이 경우에도 순환매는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므로 작은 주도주를 찾아가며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중소형주의 변동성을 너무 견디기 어려워 당장 대형주 종목만 투자하고 싶다면 칠월 에프오엠씨 이후 외국인 수급이 꾸준했던 대형주를 포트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하반기 경제성장 전망에 윤곽이 잡히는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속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별 악재 여부는 체크해야겠지만 한번 긁어 살펴본 바론 카카오, 하이브, 삼성 에스디아이, 기아, 에이치엠엠, 한국조선해양, 두산퓨얼셀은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참고로 국내 주요 섹터를 세부 섹터로 나타낸 건 아래 표와 같습니다. 그중 붉은색 영역으로 표시한 게 앞으로 좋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섹터인데 당연히 그 순서는 아무도 모르긴 하겠죠. 적어도 이 범위 안에서는 투자할 만한 종목을 하나씩 살펴볼까 합니다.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투자를 진행했던 종목들을 대충 분류해보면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다룬 원익 피앤이, 뷰웍스, 코스맥스, 세아제강과 제가 이전에 투자했던 종목들 그리고 앞으로 좋은 흐름을 보일 종목들을 섹터당 한두 개씩 표시해둔 겁니다. 세상에 좋은 종목이 너무 많아 다 집어내긴 좀 어려웠던 점도 있고요. 들어가기 적절한 타이밍에 하나씩 다뤄볼 생각입니다. 전혀 다른 종목을 이야기하더라도 아마 섹터는 이 붉은 영역 내에서 다룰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주도주 분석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